데브시스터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국입니다. 아, 어제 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면서 쿠키런이 미친 듯하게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쿠키런 한번 해보셨을까요? 지금 이 쿠키런이 미국에서 정말 큰 난리고 앞으로 이 중국 시장 진출에 있어서 이 매출 자체가 더 큰 폭으로 좋아질 거다라는 이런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는데요. 세력들이 어떻게 했죠? 어제 이 삼백억 넘게 거래대금 터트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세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이 발산을 시작할 때 함께 끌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현재 이 쿠키런이 미국 시장에서 정말 폭발적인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상승 만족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과 더 크게 끌고 나갈 예정에 있고, 이 데브시스터즈 지금 자리도 여러분들 너무 좋지만 지금 자리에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세가 강하게 나왔던 만큼 바로 눌림 타점을 함께 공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저와 이 눌림 타점을 함께 공략을 하고 앞으로 갈 자리 정말 많습니다. 저는 앞으로 여기서 이제 육만 원, 칠만 원 부근까지 아, 바라보고 있는데 제가 여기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여러분들 옆에서 함께 할 거니까 오늘 영상 정말 잘 클릭하셨고 저와 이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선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 우리가 주봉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주봉을 봤을 때 지속적으로 내려오고 있던 이 장기 하락이 끝나가며 현재 수렴 후 시세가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구간에서 세력들이 한 번에 물량을 끌어내리면서 지금 여기 하단에서 어떻게 하고 있죠? 거래량 터트리면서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세력들이 꾸준한 매집 얼마나 걸렸습니까? 지금 이 팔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꾸준히 매집을 진행하고 이제 시세를 폭발시켰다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저는 세력들과 함께 끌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상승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선은 다음 주 주봉이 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다음 주 주봉에서 약간의 눌림이 나올 수 있다. 왜냐? 상단에 아직 여기 보이시죠? 이 구간에 대한 매물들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시세를 한번 내주고 추가적인 파동을 위해서 하단 가격 소폭 눌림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눌림 타점을 확실하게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을 수 있냐면, 여러분들 여기 구간 보이시쪽으로 매물 쌓이면서 강한 저항 라인이 돼주었고 여기 구간 돌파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됐죠? 확실하게 지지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가격 자체도 바로 빠지는 게 아니라 상승하고 여기서 지지받고 추가적으로 돌파를 시도했으나 결국에 가격 자체가 밀리면서 하단으로 쭉 내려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만큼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오만 오천오백 원에서 오만 오천칠백 원 구간, 여기 구간에서 눌림을 잡을 계획이 있고, 무조건 여기까지 가격이 떨어진다 이게 아닙니다. 중요한 매물대 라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한번 열고 대응을 하자. 제가 이 세력들이 매도 신호를 보낼 때 제가 이 부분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 드릴 거고, 다시 한번 더 여기서 추가적인 시세가 나온다고 하면은 불타기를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할 계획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흐름들을 함께 잘 붙잡으셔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 가격 자체를 잘 유지하게 된다면 앞으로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기 구간까지 크게 열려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이 얼마일까요, 여러분들? 이제 칠만 원에서 이제 칠만 이천 원까지 좀 바라보고 있는데, 아, 저는 여기 구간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앞으로 나올 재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방에 크게 열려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약간의 눌림을 줬다가 세력들이 더 추가적인 매집을 통해서 그때 시세가 본격적으로 나올 예정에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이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매매 동향만 보시더라도 외국인과 기관 측에서 꾸준하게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 주체가 누구냐? 바로 이 사모펀드 자체가 가격 자체 급하게 올렸고 뒤늦게 이 실적을 보고 또 현재 미국 시장에서 난리난 이 쿠키런을 보고 외국인이 어제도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세에서 우리가 만족할 수 없고 앞으로 더 추가적으로 상방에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회 꽉 붙잡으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 데브시스터즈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타점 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렇게 수익 보는 거 혼자서 하고 싶지 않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이 타점 자체를 함께 공유하고 싶어요. 어디까지나 이제 무료이고 여러분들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찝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현재 주식 너무 어렵게 하지 마시고 타점 받아가면서 함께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어제 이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 도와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했죠? 매집을 하고 추가적인 시세가 나왔습니다. 이 거래량도 확실하게 터트려 주면서 일부러 눌림을 줬다라는 거죠. 눌림을 주는 구간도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기 구간까지 가격 자체를 일부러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한 번 더 소화를 하고 강한 시세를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세력들의 심리 자체를 확실하게 파악하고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가 조금만 기다려라. 확실하게 눌림 타점이 왔을 때, 그게 아니면 이 호가 흐름과 추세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 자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은 기회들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금일 이 LIG넥스원이 엠에스씨아이에 편입이 됐지만 이렇게 sell on이 나오면서 가격 자체가 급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주주 여러분들의 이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할지 아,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왜 이렇게 가격 자체가 빠지고 있는지 우리가 이 부분을 함께 아셔야 된다고 좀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가격이 빠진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 번 더 중요 매물대 라인에서 세력들이 횡보를 시키며 가격 자체를 다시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회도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지금 모습을 보더라도 여기 구간 보이시죠? 신고가 달성하고 그리고 그 다음 가격 자체가 급하게 그 다음 가격 자체가 이렇게 빠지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신고가 부근까지 돌파를 못했지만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격 자체 빠지고 다시 한 번 더 되돌림 나오는 것처럼 이번에도 제가 주주 여러분들과 저가 매수 기회를 확실하게 잡아서 여러분들과 이 수익 자체로 끌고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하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중요한 이슈가 한 가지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수틀리게 되면 이제 방산 기업들이 대부분 좀 위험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이슈를 여러분들이 꼭 함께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우선 LIG넥스원 같은 경우 이 신고가 부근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서 계속 저항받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어제 이제 실적 발표가 났는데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현재 실망 매물이 큰 폭으로 나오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현재 시장에서 실망한 이유가 이제 다른 방산업체 굉장히 많잖아요. 한화시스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등. 근데 이 타업체 대비 수출 매출이 굉장히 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삼 분기와 사 분기에 이 수익성이 개선될 수 있는지 이 흐름을 함께 봐주시면 좋습니다. 우선 순차적으로 좀 주목을 해야 되는 게 이제 중동 세 개국에 최근에 천궁투를 납품을 했죠. 그래서 이 매출 자체가 서서히 잡힐 예정에 있는데 이 부분이 과연 실적에 크게 개선이 될 수 있는지 이 흐름을 함께 봐주시면 좋고, 우리가 주봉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주봉을 보면 차트가 약간 위험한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구간 꼬리 보이시죠? 거래량 강하게 들어오면서 여기 구간 꼬리를 기준으로 가격 자체를 빼지 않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추세 자체가 굉장히 가파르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확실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추세가 반전이 나왔을 때 그때 함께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하는 전략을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가지고 꼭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중요 매물대 라인에서도 지지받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만 우리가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제가 정확한 타점 짚어드리니까 이 타점을 받고 수익 자체로 끌고 가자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탈이 나오게 된다 하면은 우리는 좀 하단을 열고 지켜보셔야 됩니다. 좀 이제 하단이 굉장히 큰데 이 사십구만 육천 원과 그리고 사십팔만 사천 원 구간에서 확실하게 지지가 나오고 여기 구간에서 깨지지 않고 이렇게 횡보가 나오는지 흐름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흐름이 나와줘야 한 번 더 상단에 있는 물량을 소화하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가격 자체를 끌어올릴 예정이 있는데, 우리가 여기 구간 한번 체크해 주시고 만약에 이탈이 나오게 된다 하면은 우리가 여기 구간의 매물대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했죠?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오랫동안 횡보하면서 세력들이 매집하고 소화하다가 거래량 들어오면서 가격 자체를 들어올린 구간이죠. 여기 구간이 이제 사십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현재 구간 우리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그릴 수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느냐 아니면 좀 더 빠져가지고 이렇게 크게 횡보를 하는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우리가 대처 방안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고, 어제 이제 푸틴과 트럼프가 이제 휴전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휴전에 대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실망 매물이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또 어제 또 외신 기사로 또 다르게 이슈가 나왔죠. 이제 외신 기사를 우리가 정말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월까지 전쟁 안 멈출 거다, 아직 휴전 자체가 어렵다라고 비춰지고 있고, 이제 여기서도 이제 러시아가 계속 미국하고 협상을 하기 위해서 간을 보고 있는 거죠. 전쟁을 할 듯 말 듯 하면서 최근 트럼프의 이 관세 정책에 있어 확실하게 스탠스를 취하기 위해 이런 행동을 좀 보인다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저는 아직 이 방산 자체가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이 나토 국가들의 이 방위비 계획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 기사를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나토 국가의 이 삼십팔 퍼센트가 오 년 후 방위비 지출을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까지 초기 달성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국가들 이 육십구 퍼센트가 현재 삼 퍼센트를 달성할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유럽에서는 이 방위비에 대해서 크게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도 유럽도 이 미국과 방위비 부분에 있어서 스스로 이제 자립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아직 전쟁에 대한 우려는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국가들이 최근에 나온 전쟁 정말 많죠. 이스라엘, 이란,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이 삼 년간의 전쟁 등, 또 이 중국과 대만 이 양안 전쟁도 좀 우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방위비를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왜 국내 방산 기업들이 이렇게 가격 자체가 떨어지냐면 바로 이 이슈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금융 제한을 못 받는다, 폴란드 무기 수출 삐걱한다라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보험료를 과도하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현재 계약이 보험료율이 정말 높아서 그렇다라는 거예요. 총 계약 규모가 육십오 달러에 있어서 이 계약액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금융 지원이 필요한데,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보험 만기 십육 년에서 이십 년 그리고 장기 보험료를 오 퍼센트로 측정을 했습니다. 이 폴란드라는 국가는 좀 다르다고 볼 수가 있어요. 나토의 핵심 국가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다른 국가들 대비해서 보험료율 자체를 굉장히 낮게 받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수출 자체, 최근에 이제 화장품이 굉장히 핫하죠. 방산 같은 경우 우리가 좀 다른 개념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단순하게 이제 우리가 수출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각 나라마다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안보와 외교 패키지가 걸려있는 이 거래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은 협상을 정말 잘, 잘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폴란드 입장에서도 지속적으로 미국과 독일하고 거래를 해오면서 보험료를 굉장히 낮게 받아왔고, 또 우리나라 방산 기업들의 수출이 좋았던 이유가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다른 나라 이 방산보다 굉장히 싸고 성능도 좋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 사계절이 있다 보니까 이 사계절에 있어서도 덥거나 추워도 무기 손상이 없다라는 거죠. 그런 장점이 있었는데 현재 이 가성비, 이 금액 자체에서 크게 차질이 생겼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좀 걱정이 되는 게 이 폴란드 자체가 나토의 핵심 국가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거래가 취소가 될 경우에 유럽으로 진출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방산기업들도 대부분 수출 자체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대한민국도 좀 이런 말을 하기 그렇지만 정치적으로 이 신뢰 자체가 크게 훼손될 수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이 독일의 라인메탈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라인메탈이 이 수주 자체를 굉장히 많이 갖고 오고 있는데 이 파이 자체가 큰 폭으로 뺏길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여기서 가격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짚어드리고 있고, 현재 시장에서 주도주 흐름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개별주 위주로 주가가 튀고 있고, 화장품 기업들 정말 좋죠. 우리가 이런 기업들 실적 시즌에 맞춰서 함께 흐름을 잡아가면 되니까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운 투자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 타점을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슬럼프가 와서 잠시 유튜브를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이제 단기간에 구독자가 크게 증가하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느끼고 있는데요. 저는 앞으로 구독자 오천을 넘어 십만을 향해 달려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여정의 초기 구독자가 되어 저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고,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또 문자 브리핑을 받아가시면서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십니다. 저도 사랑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이 투자에 있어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우리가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이 왔을 때 이 기회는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면서 이 투자 자체를 즐기고 싶고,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 신뢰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 신뢰 제가 꾸준히 영상을 촬영하면서 지금부터 쌓아드릴 테니까 이 무료 브리핑 받아가시면서 저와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통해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인증사진까지 남겨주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는 걸 보면 아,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있죠. 여기 보시면 이 다날 같은 경우 이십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기존 초기 구독자분은 이렇게 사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을 공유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공유하냐면 바로 제가 이 기업을 분석하고 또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현재 차트는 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준 달바 글로벌 차트입니다. 현재 달바 글로벌을 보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진행할 때 이 달바 글로벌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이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에서 여러분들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더라도 그 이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십일 퍼센트의 반등이 나와 만약에 우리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수익을 먹어봐요. 근데 그 이후에 지속적인 양봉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수익 자체를 끌고 갈 수가 있고, 우리가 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먹을 수 있던 걸 만약에 오 퍼센트에서 이 십 퍼센트만 먹어봐요. 여러분들 이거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투자로 심적 고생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무시라고 이 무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 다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도 수급선이 있습니다. 이 수급선이 캔들하고 만나면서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어떻게 됐죠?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 라인에서 영망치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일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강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런 리스크도 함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추구하고 있는 매매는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제 유튜브가 더 커져가면서 이 구독자 수도 큰 폭으로 늘 수가 있고 제 자신에게 뜻깊은 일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 기술 투자도 함께 보여드리면 이 중요 구간 크게 이탈 나오지 않고 아래 꼬리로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죠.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중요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세를 나타낼 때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해야 우리가 수익 벌 수 있는 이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으셔서 아니면 이 아침에 차트를 보기 어려우셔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좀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 우리기술 투자의 차트 흐름을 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런 파동 자체를 나타낸다라는 건데요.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릴 때 함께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셔서 여러분들 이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타점이 왜 중요한지 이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현재 차트는 제가 칠월 십일일에 촬영한 이제 로킷 헬스케어라는 차트입니다. 이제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심리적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 여기서 매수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의 심리를 자세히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구간도 보시면 가격 한번 빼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켰고, 다음날 피날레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빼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칠월 십일일 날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여기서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모습을 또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매수를 했다면 고가에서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보시면 제가 이것도 다 예상했던 일입니다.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력들이 가격을 들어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뺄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지금 호가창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잠시만요. 오늘은 이제 세력들이 확실하게 날 잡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구간까지 가격대를 올려놔줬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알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는 목표가까지 왔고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기 구간 가격대를 빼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붙어주면서 올려줘야 된다. 하지만 이 호가 흐름상 서서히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함께 팔고 나오지 못했더라면 보시는 것처럼 이 윗꼬리 상단에 물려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여러분들 심리적인 고통 느끼지 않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이렇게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